현실과 심즈를 잇는 유일무이 뉴스쇼 월간 심즈. 안녕하세요. 저는 진행을 맡은 심주호입니다. 11월의 월간 심즈 첫 번째 소식입니다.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 입동이 찾아왔습니다. 겨울의 시작이란 뜻처럼 이날을 기점으로 날씨가 추워지고 동물들도 겨울잠을 잔다고 합니다. 특히 이번 겨울엔 역대급 한파가 찾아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기상청에선 올 겨울은 추위에 잦은 폭설, 서리까지 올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 이번 겨울엔 옷차림에 유의해서 외출 준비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래서 준비한 11월의 월간 심즈 두 번째 소식입니다. 날씨가 춥고 건조해지면 면역력이 떨어져 각종 질병에 노출되기 쉽죠. 그래서 저희 월간 심즈에서 건강한 겨울나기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적정 실내 온도 유지하기. 집안과 밖의 온도 차이가 크게 나면 외출 시 몸에 무리가 가기 쉬운데요. 특히 체온 조절 기능이 떨어지는 어르신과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18도에서 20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날씨가 추울 땐 야외 활동을 자제합니다. 한파 시에 무리한 외출을 하면 저체온증이나 동상 등이 걸리기 쉬워요. 가급적 야외 활동을 자제하거나 꼭 나가야 할 일이 있다면요. 추위에 약한 손발과 머리 등을 꼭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11월의 월간 심즈는 새로운 계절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습니다. 다음 달엔 더 새롭고 즐거운 소식으로 돌아올 수 있길 기대하며 11월의 월간 심즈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